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성경 사진 오백사십이 강 제목 강하고 담대하세요. Be strong and take heart. Be strong and take heart. 십구 세기 웨일즈의 한 광산 마을이 있었습니다. 열한 살 소년 아이작은 아버지를 따라 처음으로 광산일에 나섰습니다. 캄캄한 갱도 속 갑자기 지반이 붕괴되는 것 때문에 그와 아버지는 깊은 동굴에 떨어져서 어두운, 가-, 어두운 가운데 갇히고 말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틀 동안 아이작과 아버지를 찾았지만 더 이상 구조가 불가능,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아이작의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는 교회로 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간절한 마음으로 밤새 기도했습니다. 삼 일째 되던 날 희망 없이 굴을 파던 구조대원이 갑자기 아이작의 희미한 노랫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는 갇힌 채로 어머니가 어릴 적부터 가르쳐준 찬송가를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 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 소망, 내 힘은 하나님께 있나이다. 나는 무섭지 않아요. 아이작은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왔고 후에 그는 웨일스의 신실한 목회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환경이 아무리 어둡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라고 할지라도 진정한 힘과 담대함은 여호와를 바라는 것에서 옵니다. 사람의 격려보다 강한 힘, 상황을 뒤집는 소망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에서 시작된다 라고 합니다. 바로 이러한 말씀을 시편 삼십일 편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 말씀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Be strong and take heart. 자, 갑자기 be 동사가 먼저 나왔죠? 뒤에도 동사 and 동사. 동사가 나오면 동사해라 이런 내용인데요. 인데요. be 플러스 형용사 하게 되면 형용사 하다 이런 뜻이죠. be 플러스 명사하면 명사이다. be 플러스 부사는 부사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strong 하면 힘센, 강한 이런 뜻이니까 be strong, 강해라. And take heart. Take heart 할 때 heart는 마음인데요. take는 잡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잡다, 그러니까 마음을 다시 먹다, 그래서 용기를 내다, 기운을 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강해라. 그리고 용기를 내라. 콤마. All you. 너희 모든 너희들아. 너희 모든 사람들아. 이런 얘기죠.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who hope. Hope가 원래는 희망, 소망이라는 동사, 아니, 명사인데요. 동사로 쓰일 때도 역시 마찬가지 바라다, 희망하다, 소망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hope in 플러스 명사라고 한다면 명사를 희망하다, 명사를 바라다. 그래서 명사를 신뢰하다, 명사를 의지하다까지 나가는 겁니다. In the Lord, 주님을. 주님을 희망하는, 주님을 바라는 너희 모든 사람들아, 강해져라. 그리고 용기를 내라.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강해라 두 단어. 그리고 용기를 내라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모든 너희들아 두 단어. 바라는 두 단어. 주님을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